제가 사랑을 십사 년째 연애를 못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정말 간접 경험한답시고 열심히 책도 읽고 드라마를 보면서 사랑의 아파도 보고 뭐 이런 거를 좀 대신 경험하기도 하는데,
간접 경험 하지 마요. 만나요.
예, 십사 년이면
아... 연애를 책으로 배워가 되겠나? 안 된다, 이 얼굴에. 안 돼.
주변에 남자들 뭐합니까?
뭐하노 지금. 답답하네 참말로.
그래서 진짜 오늘 아니 우리 팔룡동 어머니들께서 혹시 장가를 안 간, 안 보낸 아들이 있다.
오세요 남자들.
근데 참 금잔디를 며느리로 좀 이렇게 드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잠깐만 선생님.
잠깐 그, 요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 감독님 미혼이거든요.
감독님 미혼이거든요.
<laughs> 어디 번호 감독님 너무 열심히 찍고 있는 거 아이가?
감독님, 요, 요 본인 이야기합니다.
감독님. <laughs> 사람 좋다.
아이고 알고 있으면서 아야.
사람 억수 좋다. 가서 이상형 어떤 이상형인지 물어보고 와요 빨리.
아, 자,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답답하네.
어, 네.
이상형이 어떤 이상형이?
자, 우리 감독님 이상형 어떻게 돼요?
아, 애교 많은 사람?
에? 어, 오라버니. 자, 피디님 내려서 줄여봐라. 저 식 올리지 안 되겠다.
저 어느
우리 감독님 진짜 건실하고 제가 오래 봤지만
와, 아 정말요?
예.
사람이 참 착해요.
아니 오라버니 아?
금잔디 씨 인사 한 번만 하시죠. 예.
아니
세상에 내를 내를 저래 오래 봤는데 저런 표정 나 처음 봤다 지금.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우리 감독님 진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감독님 올해가 서른 서른셋 서른셋입니다.
감독님 올해 몇이죠?
애기야.
예?
아, 얘기를
아니야.
아, 서른셋이면 제가 너무 그 나쁜 도둑 아가씨가 되는
너무 애기야. 스물여덟 아니에요.
아, 몇 살까지 가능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거예요. 아, 사실은 저보다 동생들은 남자로 안 느껴져요.
네. 아, 오라버니.
아, 감독님 지금 눈물 눈물 맺혔어.
예, 저보다 오라버니가 좋아요.
눈물 맺혔다. 눈물 맺혔어.
아, 그냥 만나, 야, 이 친구야, 우리 오빠, 오빠.
<laughs> 카메라 던지세요. 카메라 던지세요. <laughs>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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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따라라라라.
박수 쳐주시고 계셔.
오라버니 오셔요.
어, 이제 나오셨어요. 어, 어, 오세요, 오세요. 야, 오늘 오늘 일기 써야겠다. 일기 써야겠어.
우리
야, 생일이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잘 살겠습니다.
차렷.
예.
야,
오라버니, 우리 한번 포옹 한번 하면서 아, 예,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야, 정말,
아.
좋아요. 그럼 이제 만남은 저녁에 가지는 걸로 하고 본업으로 돌아가세요.
야, 얼굴 빨개졌어요.
예, 예. 제 아내를 예쁘게 찍어줘요.